내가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환우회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게 환우들이 많이 이렇게 밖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 그 사람들한테 좀 용기도 주고 싶고 또 우리 환우회가 너무 사람들이 모르니까 심지어 의사조차들도 알지 못하는 병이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의 첫 번째 여행지 시작하시죠. 가볼까요?
네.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요, 그러면?
저희 청계천 가고 있습니다.
나나 씨는 와본 적 있으세요, 청계천에?
처음 와봐요. 너무 티비나 영화 같은 데서만 봐가지고 기대가 큽니다.
와, 너무 멋있네.
아, 멋있네요. 하지만 불편하신 분들이 밖에 없어요. 여기 내려올 때는 계단이 있었지만 여기는 되게 평평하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저 입구에서만 장애인분들 들어오기 편하시게 뭐 엘리베이터라든지 경사로라든지 그런 거 해주시면은 되게 장애인분들도 다니기 편하실 것 같아요. 저요?
네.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또 이렇게 예쁘게 꾸며. 여긴 뭔가요?
이게 쌀. 어, 이런 경사로가 있구나.
아, 저희가 온 만큼 올라가 내려가네요. 숨어있네. 잘 티가 안 나요. 어디에 있는지.
글쎄, 그 사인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러니까 뭐 입구 쪽에 경사로가 있는 쪽은
우리가 오해를 했네. 와,
아.
아.
<laughs> 와, 광장의장이 바로 여기예요. 여기가 되게 유명하대요.
여기?
이천 원, 오백 원, 이천 원, 하나. 언니, 만두 만 원이시겠어요? 일단 앉아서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전 서가지고 음식물을 못 먹어요.
네.
음, 엄청 바삭바삭한데요?
어. 와우. 음.
사람 사는 냄새도 나고 북적북적하고.
음. 맞아요. 옛날 그 스타일하고 비슷한데 좀 정리 정돈을 잘 시켜 놨더라고요.
네, 길도 생각보다 넓었던 것 같아요.
예. 음.
휠체어 타신 분들도 다니시기는 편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뭐니?
제 이름은 조생둘레이라고 합니다.
아주 색다른 곳에 오니까 또 새롭네요.
음.
아주 생각지도 못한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돌아다니기는 평지고 해가지고 턱 같은 건 없어서 좋은 것 같은데 이제 화장실이 많이 불편하시고.
음.
이제 우리 어디로 가나요?
낙산공원이요. 와, 너무 멋있다.
어휴.
한번 와보고 싶다. 한성면. 오기는 힘든데 온 보람이 있네요. 너무 멋있어요. 음. 네. 오늘 선생님이랑 함께해서 서울 여행 너무 즐거웠고 재밌었고 힘들기도 했지만 집에만 있는 저희 폼페병 환우의 친구분들도 많이 나오셔서 이렇게 경험도 하고 좋은 여행도 하고 좋은 추억을 좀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어, 주연, 나나, 동호의 여행은 다음에 또 계속됩니다.